안녕하세요. 내차얼마 한병훈입니다. 2023년 2월 2일 성남에 왔어요. 헤이딜러에서 1등 낙찰받고 고객님께서 컨택해 주셔서 차량 검차하러 현장에 왔습니다. 2015년식 포터 하이 탑차고요. 택배용 차량이에요. 현재 56,000 주행했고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예요. 제가 입차를 볼 때 메리트 있는 차들로 우선 입차를 합니다. 좋은 차 매입해야 좋은 분께 팔 수 있습니다. 검차 시작할게요. 따라오세요. 앞 범퍼는 살짝 까지고 크랙이 좀 갔어요. 작년 12월까지 일을 하시고 안 쓰셨대요. 그러니까 택배 일을 하시다가 일이 없으셔서 또는 힘드셔서 도중에 하다가 그만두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이제 코너 캡이 깨졌는데 코너 돌다가 나무가 있는 걸 못 보셨나 봐요. 이게 개폐형이 있고 이렇게 슬라이딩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 기호에 맞게 슬라이딩이 편리하시면 슬라이딩으로 쓰시고 개폐형이 좋다면 개폐형으로 쓰시면 됩니다. 하부 상태, 연식에 비해서는 부식이 거의 없는 편이에요. 타이어 상태도 아세이고요. 뒷문짝 적재함 뒤틀림이나 그런 건 없고요. 약간의 도장을 좀 하면 깔끔해질 것 같습니다. 카메라 정품으로 달려 있고요. 반대쪽 운전석 뒤쪽 타이어도 깔끔하고요. 판스프링 이상 없습니다. 오일류 되는 게 없네요. 휀다 쪽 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문자까지 해서 앞범버하고 그러면은 세 판, 네 판, 다섯 판.
사고 보겠습니다. 이 부분, 예, 제가 문짝 교환되면 여기에 실링이 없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안에, 예, 철판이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요게 이제, 예, 이렇게 실링이 있으면 그 재치라고 보시면 돼요. 교환 없어요. 그리고 메인 볼트 이상 없고요. 예, 스판 용접 다 살아있고, 예, 뒤엔다 쪽도 멀쩡해요. 루프 보는 방법은 요 앞쪽에서, 예, 이렇게 선 바이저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렇게 싹 천장 이렇게 내려보시면 보여요. 그러니까 요게 판이 지금 두 겹, 세 겹으로 돼 있죠. 교환이 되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안 나오고 지저분합니다. 예, 용접도 들어가 있을 거고, 그러니까 지붕 교환 여부는 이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엔진룸 상태 양호한 편이고요. 디젤 오일이라, 예, 까맣게 돼 있죠. 운행을 좀 장시간 안 하셔서 오일을 한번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이제 오일을 붓다가 좀 오버해서, 예, 오일이 묻어난 거지 오일이 누유돼서 이렇게 돼 있는 건 아니에요. 부동액 상태, 예, 부동액도 한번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예, 벨트 장력, 예, 크랙 있나 한번 확인하시고, 크랙 없고, 예, 아직 괜찮아요. 대체적으로, 예, 양호한 편입니다. 예, 이런 부위는, 예, 도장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뒤엔다, 예, 맞아. 운전석 조수석 쪽으로 한번 더 훑어보고, 이 안쪽으로 교환 있나? 예, 한번 보시고, 언더코팅이 좀 뿌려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상 없어요. 하부 상태 까맣게 지금 보이는 게 이제 원래 이 색이 아니에요. 근데 언더코팅을 부식나지 말라고, 예, 도포되어 있어서 이렇게 까맣게, 예, 나와 있어요. 부식 없고 깔끔합니다.
운전석 쪽 사고 볼게요. 문짝, 예, 이상 없죠. 문짝 밑에 부식도 없고, 예, 메인 볼트도 안 풀리고 깨끗합니다. A pillar, 이 앞쪽이 이제 휀다나 이런 게 교환이 없을 때는 굳이 A 필라까지 보실 필요 없겠지만 혹시라도, 예, 모르기 때문에 한 번씩은, 예, 간단하게 이렇게 뜯어서 보시는 게 좋아요. 아니다 해서 안 봤는데 이제 혹시, 예, 성능을 보면 또 교환으로 잡힐 경우가 생기니까 그러면 무조건 손해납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56,816km. 엔진 소리, 예, 아주 좋아요. 양호하고요. 포터는 이제 그 터보가 잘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한 번씩 이렇게, 예, 터보 소리가 나는지 확인하시는 것도 차 보실 때 요령이에요. 그리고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요. 예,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포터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에어컨 이상 없고, 예, 시타도 이상 없고. 예, 닫아볼게요. 겨울이기 때문에 에어컨 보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요거는 손님과 구두상으로 이제 그 이상 여부를 여쭙고, 예, 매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본네트 한번 볼게요. 본네트는 풀림 자국이 있긴 한데 이게 조정을 했습니다. 이게 재치고요. 교환한 건 아니에요. 예, 앞쪽에 이제 어떤 이제 뭐야 그 보네트가, 예, 찌그러져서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풀릴 수가 있어요. 근데 재치예요. 실내 클리닝 필요, 유리 이상 없고, 덴트, 오케이, 에어컨은 물어보고 이상 없음.
사장님, 차는 이제 다 봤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요거 보시면 이제 올려주신 내용이에요. 네. 그러니까 외판, 내판 올려주셨고, 이제 코너캡 깨진 거까지는 봤는데 사진을 못 보고 나중에 이제 보여주신 거고, 예, 예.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타이어 상태, 이제 앞 타이어 이제 이런 거 다 올려주셨어요.
네.
근데 지금 에어컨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정확하게 겨울이라 모르기 때문에 요거는 분명히 이상 없이 타셨죠.
네, 네.
예. 이제 이상 없이, 이상 뭐라.